오늘은 캐시우드가 확신하는 다시 성장주의 시대가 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지나치게 높은 경우에는 과열된 경기를 진정시키기 위해 정책 담당자들은 금리를 인상하게 됩니다. 반대로 디플레이션이 오면 둔화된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 정책 담당자들은 금리를 인하하게 됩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와서 금리가 높아지게 되면 현재 현금 창출 능력이 좋은 기업의 가치가 높아지고, 디플레이션이 와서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현재보다 미래의 현금 창출 능력이 기대되는 성장주의 가치평가가 좋아지는 것입니다. 월가는 인플레이션을 예측하고 있고, 마이클 버리는 성장주를 대표하는 테슬라와 ARKK에 숏을 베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캐시우드는 세 가지 이유를 들어 반박하고 있습니다. 약세론자는 인플레이션으로 곧 성장주의 거품이 꺼질 것이라 주장하는 데 반해 캐시우드는 주식, 채권 모두 꾸준히 상승하였음을 지적합니다. 기업들은 상승한 주가를 바탕으로 어마어마한 현금을 확보할 수 있었고, 이 현금은 혁신의 발판이 되고 뒤따르는 다른 기업들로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혁신은 캐시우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디플레이션 요인입니다. 신기술 도입은 비용을 크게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산업 혁신의 핵심이 되는 위 5가지 산업이 경이적인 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 전체의 비용을 크게 줄여 디플레이션 압력은 점점 거세질 것이라고 합니다. 캐시우드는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서비스가 아닌 상품에만 돈을 써온 소비 패턴을 지적합니다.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고 생활이 정상화될수록 상품에만 집중된 지출이 서비스 분야로 확대될 것이고, 이에 따라 물가 상승 압력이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화폐의 가치가 떨어질수록 원자재의 가격은 오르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은 인플레이션의 중요한 지표입니다. 캐시우드는 5월 이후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점과 달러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점은 디플레이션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 우려감으로 촉발된 가치주 중심의 시장은 일시적이며 디플레이션을 통한 성장주 중심 시장이 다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양질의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